사업용 계좌란 말 그대로 사업을 위해 사용하는 계좌를 말하는데요. 국세청에서는 개인사업자의 사업자금과 개인자금 구분을 위해 사업용 계좌 신고제도를 운영하고 있어요. 참고로 법인사업자는 법인계좌가 따로 있기 때문에 현재 사업용 계좌 신고제도는 없어요. 사업용 계좌를 신고해야 하는 개인사업자는 작년 매출액이 업종별로 일정 금액 이상인 사업자를 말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작년 매출액이 도소매업은 3억 원, 제조업 음식점업은 1억 5천만 원, 서비스업은 7,500만 원 이상인 사업자를 말해요. 단, 의사, 변호사, 회계사, 세무사 등 전문직 사업자는 매출액과 상관없이 무조건 신고 대상자예요. 예를 들어 24년 음식점 매출액이 2억 원이면 25년 6월 말일까지 사업용 계좌를 신고해야 해요. 만약 기한 내 신고하지 않으면 추가로 가산세를 내야 하고 또한 각종 세금 감면 혜택도 적용받지 못하니깐요. 작년 업종별 매출액이 일정 금액 이상인 개인사업자는 올해 6월 말일까지 사업용 계좌를 잊지 말고 꼭 신고하세요. 사업을 하다 보면 사업용 계좌 신고를 깜빡하는 경우가 많으니깐요. 사업용 계좌는 매출액과 상관없이 그냥 사업 초기에 미리 신고하는 것을 권해드려요. 사업용 계좌 신고 방법은 먼저 홈택스 로그인 후 증명 등록 신청, 세금 관련 신청 신고 공통 분야, 사업용 계좌 개설 순으로 클릭합니다. 다음 화면에서 기본 인적사항을 확인하고 사업용 계좌 선택, 조회, 계좌 추가 순으로 클릭하고 계좌번호를 입력합니다. 참고로 사업용으로 신고하는 계좌는 기존에 사용 중인 대표자 개인 계좌로 신고할 수 있으니깐요. 사업용 계좌 신고를 위해 굳이 신규로 계좌를 개설할 필요는 없어요. 계좌 입력 후 아래 신청하기를 누르면 사업용 계좌 신고가 완료됩니다.